겨울철 가장 빈번히 일어나는 사고, 내일 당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겨울철 가장 빈번히 발생하는 사고는 스프링클러 동파입니다. 스프링클러가 동파되면 배관이 터지고 이로 인해 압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시스템은 이를 화재로 오인해 주펌프를 즉시 가동합니다. 결국 고압의 물이 밀려 올라오면서 순식간에 대규모 누수와 침수 사고가 발생합니다. 특히 사람이 상시 확인하기 어려운 구역은 스프링클러 동파 위험이 더욱 높습니다. 이러한 동파 사고는 아파트, 상가, 사무실, 관공서, 지하철, 골프장 등 시설 종류와 관계없이 매년 반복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법적 책임입니다. 스프링클러 동파로 인한 누수 피해는 설비 손해부터 영업 손실, 민원, 배상 비용까지 모두 시설 관리자가 배상해야 합니다. 그래서 출시했습니다. 이 패키지 하나면 스프링클러 동파는 완벽하게 예방할 수 있습니다. Monnit Korea 스프링클러 동파 방지 솔루션 패키지입니다. 스물네 시간 실시간 관제, 동파 사전 예측, 부담 없는 가격까지 그 누구도 확인하지 못하는 그 순간까지 지켜줍니다. 오직 Monnit Korea 스프링클러 동파 방지 솔루션을 통해 에너지 효율 향상 및 관리비 절감, 입주자 및 사용자 만족도 증가, 시설 관리자의 업무 스트레스 감소 및 인건비 절감 등 다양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설치도 운영도 아주 간단합니다. 초기 투자비 삼백만 원으로 연간 백육십육 점 육 퍼센트의 알오아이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고 후 복구 비용보다 사고를 예방하는 비용이 훨씬 경제적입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출시 기념 오백만 원 상당의 구성품을 선착순 특별 할인으로 제공합니다.